우리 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황금 봉다리로 수익을 안겨드릴 봉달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올릭스 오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해 주면서, 자, 보시면은 이십일선을 확실하게 안착을 해주면서 장대양봉이 나왔습니다. 오늘 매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 오늘 다 오른 게 아니에요. 보시면 바이오 중에서도 에이비엘 바이오, 올릭스, 오히려 떨어진 펩트론도 있고요. 그래서 선별해서 올랐는데, 자, 올릭스는 지금 시장의 예, 주도주다, 핵심 대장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핵심으로 딱 두 가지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만든 자료인데 최근에 이동기 올릭스 대표님이 직접 발언한 기사를 제가 요약을 한 거예요. 어, 기사를 읽어봐도 내용이 좀 어렵기 때문에 일부러 좀 쉽게 제가 요약을 했습니다. 자, 이동기 대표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글로벌 제약사들이 검증된 플랫폼에서 어, 하기를 선호한다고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가는 바이오의 특징이 뭔가요? 우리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그 다음에 올릭스 다 어, 플랫폼으로서 빅파마와 여러 가지 계약을 했다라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한 번의 계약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네 번으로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어, 진지하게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래서 한국 바이오의 성장 기회의 핵심 주도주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올릭스는 에스아이알엔에이라고 플랫폼, 즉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를 적용할 수 있는데, 일라이릴리와 어, 로레알 둘 다 전 세계에서 어, 뷰티로 일 등이 로레알이고요. 어, 바이오로 일 등이 릴리인데, 여기서 협력을 해서 성과를 냈다라는 부분이 특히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제 포인트인데, 법차손, 즉 어, 영업이익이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전에 어, 적자 구간이 있죠. 무조건 바이오의 숙명인데, 이 법차손이 상장 규제 때문에 알앤디, 즉 연구개발을 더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어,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했고요. 어, 국민펀드라고 해가지고 어, 이재명 정부에서 백오십 조를 어, 형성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상쇄가 되고, 오늘 정말 중요한 뉴스가 나왔는데 두 시간 전 뉴스를 보면 다시 심슬리는 미국의 십이월 금리 인하라고 하는 방금 말씀드린 법차손에 대한 어, 부분들을 상당히 커버할 수 있는 뉴스가 다이렉트로 나와줬기 때문에 그 전에는 금리가 동결로 가는 분위기였다가 칠십일 퍼센트로 다시 한번 금리가 내려갈 확률이 매우 높아지면서 반대로 올릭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기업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올릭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일라이릴리랑 지금 계약을 해서 빅파마가 좋아하는 이 오픈 이노베이션, 즉 외부의 기술을 사서 시간을 줄이려고 하는 이 지금 모멘텀에 있는 와중에 금리까지 내려주니까 뭐예요? 연구 개발을 더해서 더 많은 회사 릴리와 어, 로레알을 넘어서는 어, 계약을 할 수 있는 배경이 됐다라고 하는 게 그만큼 기대감이 큰 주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시장에서 어, 굉장히 좋아한다. 그래서 요거는 뭐 상식적으로 간단하게 알면 신약 vs 플랫폼, 어, 신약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를 개발을 해서 한 개의 병을 고치는 거지만 우리 올릭스나 에이비엘 바이오처럼 여러 약을 반복적으로 어, 개발이 가능하고 적용이 가능하다. 요거는 다 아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좋은 도구로 레시피를 적용을 해서 여러 도구에 여러 요리에 적용을 할 수 있는데 이게 빅파마들이 굉장히 선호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 제가 지금 직접 만든 자료니까 어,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살짝 쿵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올릭스의 이 어려운 내용 에스아이알엔에이는 도대체 뭐 하는 기술이냐, 좀 쉽게 제가 풀어서 설명드리면은 보통 약 같은 경우는 문제 단백질에 달라붙어서 작동을 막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올릭스의 에스아이알엔에이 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단백질이 만들어지기 전 단계, 즉 메시지를, 그러니까 단백질이 만들어지기 전에 요거를 꺼버리는 방식이 되기 때문에 어, 애초에 요게 커지는, 예를 들어서 병종이 커지는, 뭐 암이라든지 이런 게 커지는 거를 애초에 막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병종에 대해서 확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무슨 얘기예요? 기술력이 뛰어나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올릭스의 차트를 보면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자, 올해 이제 이월 달에 릴리와 기술 수출 나오면서 어, 상한가를 어, 세 번 연속 가면서 급등이 나온 이후에도 주가가 오히려 밀리지 않고 바닥을 이렇게 횡보해 주면서 다시 한번 유월 달에 바닥을 찍고 꾸준하게 오히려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올릭스는 유월 달에도 맥점이 있었고 팔월 달에도 맥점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계속 계단식으로 오르는 와중에 제가 한 포인트만 잡아드리면 시월 이십팔일 날, 자, 보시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최근에 오른 가운데 여기서 어, 상단을, 자, 보시면은 이십일선을 확실하게 안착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십칠일까지 무려 단기간에 다시 한번 최근에도 한 달 만에 예, 얼마입니까? 지금 요 가격대 보면은 구만 원대에서 십사만 원, 무려 한 달 만에 오십 퍼센트가 급등하는 구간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희는 이런 올릭스 어, 정말 꾸준하게 눌림목에서 올라가는 주식을 언제쯤 추천을 드렸느냐. 자, 보시면은 칠천육십삼 분이 보신 거를 볼 수가 있겠죠. 여러 번 추천을 드렸죠. 팔월 십사일 날도 추천을 드렸지만 가장 최근 것만 말씀을 드리자면 시월 이십팔일 날 현재가 아까 말씀드린 십만 원대에 다시 한번 올릭스를 눌림목 이후에 다시 한번 안착하는 요 라인에서 다시 한번 추천을 드렸다. 심지어 십일월 십이일에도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린 이유는 뭐예요? 아직 추세가 꺾이지 않았고 보여줄 것이 더 많다. 그래서 어, 저희가 그냥 추천만 드린 게 아니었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올릭스는 지방간염 기술 이전 채, 어, 체약까지 오 년이 걸렸고 일라이릴리의 조단위 수출이 있었다. 그래서 추가적인 수출도 기대를 할 수가 있으니 자, 단기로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아직은 갈 여력이 있다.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물론 지금 단기로 주가가 올랐지만 오늘 주가 보시면은 다시 한번 어, 눌림목에서 이십일선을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다시 한번 달리려는 차트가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십일월 십삼일 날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자, 비만 치료제 올릭스, 디앤디 파마텍, 인벤티지랩처럼 이런 것들은 싹쓸이 해도 된다. 확신을 가지고 홀딩하셔도 좋다라고 자, 십삼 일 또, 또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요렇게 이만 오천칠십, 구십칠 분과 함께 하시면 꾸준하게 저희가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수익이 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실 수가 있냐. 참여 방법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면 매일 수익을 주는 공부방에 참여만 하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 이만 오천, 어, 거의 이만 오천백 분이 함께 하시고 계시고 저 봉다리가 책임지고 수익과 공부를 안겨드린다 이런 말씀 드리고 참여 방법 공일공 팔삼사육에 이일삼팔 번 문자로 숫자 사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절대로 먼저 전화드리지 않고 참고삼아 말씀드리면 저희가 카톡은 음, 카톡 정책상 어, 링크를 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요 링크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을 초대를 받으시려면 반드시 문자로 어, 연락을 주셔야 된다. 오 초만 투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올릭스라는 종목은 단순히 차트만 좋은 게 아닙니다. 자, 플랫폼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후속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siRNA 자체도 중요하지만 더 큰 승부는 전달 물질, 즉 딜리버리 기술입니다. 이 딜리버리 기술이라고 하는 게 어, 최근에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도 딜리버리 기술로 잭팟을 터뜨렸는데, 자, 이 전달 플랫폼이 검증이 되면은 여러 적응증, 즉 쉽게 얘기해서 암에 적용을 했다 그러면 이 적응증 가지고 파킨슨 병이라든지 뭐 치매라든지 기타 병종에 적응이 되니까 어, 그야말로 하나의 예, 플랫폼을 가지고 두 개, 세 개, 네 개의 기술 수출을 이룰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차트를 굳이 띄워드리지 않아도 아실 수가 있겠죠. 제가 짧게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오늘도 오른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 자, 만 팔천 원대가 언제냐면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이에요. 주봉도 아니고 이건 일봉입니다. 그런데 벌써 이십만 원을 갔다는 거예요. 열 배가 가고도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플랫폼이기 때문인데 어, 에이비엘바이오는 선두주자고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우리 올릭스가 후발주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기술력과 기술수출 말고도 시장에는 valuation이라는 걸 하는데 방금 보여드린 에이비엘바이오는 시총이 십 점 삼 조로 이미 어느 정도 올라간 과정에 있고요. 우리 올릭스 같은 경우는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이제 오 조, 이 조밖에 안 됐기 때문에 최소한 에이비엘바이오의 칠십 퍼센트 시총은 가져야 된다. 즉 칠 조까지는 가져야 돼서 지금부터 value적인 upside만 보더라도 어, 사 배가 올라가야지 어, 최소한 균형은 맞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하면 좋냐. 자, 반복 수익이 가능하자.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누이 보고 뽕도 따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일석이조 일더양, 일거양득인 아주 그냥 알토란 같은 어, 종목이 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토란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올릭스 같은 경우는 특히 어, 세계에서 일 위 바이오, 세계에서 일 위 뷰티, 릴리 로레알과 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왜, 어, 의미가 큰 거냐? 왜 시장에서는 후발주자로 가장 주목받고 있느냐? 파트너십이 주는 시장 신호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결국은 투자를 받고 기술주를 하고 나중에 유통을 하고 결국은 실적까지 이어지려면 어떤 회사와 우리가 파트너가 되느냐가 중요한데 전 세계 일 등 어, 두 개 섹터와 했다는 거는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룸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올해 초에는 지금 대형 플랫폼 릴리와 계약을 했고요. 유월 달에는 로레알과 공동 계약을 이미 체결을 했기 때문에 전략을 단일 신약보다는 이 플랫폼 기술로 여러 파트너의 적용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노보노디스크라든지 어, 파이자라든지 최근에 메세라도 인수해가지고 지금 디앤디도 올랐는데 지금 빅파마들은 어, 지금 돈은 많은데 새로운 먹거리를 찾기에 어, 지금 굉장히 어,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걸 이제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될 거냐. 자, 디, 그 우리 이제 올릭스 같은 경우는 간, 지방조직, 중추신경계 씨엔에스라고 하는데 영역을 확장 추진을 하고 있다. 이게 이제 별표 지방조직 피하주사 제형에서 마우스 모델로 표준 유전자를 무려 억제를 칠십 퍼센트 이상 하고 있다. 별표 비만 유전자 전환에서 지엘피 원과 병용해서 심혈관으로 확장 가능성을 언급했다. 지금 먹거리가 중요한 것만 몇 개입니까? 세 개가 지금 알토란 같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봉다리가 비닐봉다리가 아닌 봉다리가 올릭스에 대해서 실적 추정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어, 유튜브 최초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까요? 어, 보면은 자, 최근 삼 개월 핵심 뉴스만 짧게 말씀드리면은 현대차증권에서 buy를 외쳤고요. 어, 건성 환 방병성. 자, 이거는 이제 눈 안과 질환인데 이제 편의상 삼공일 에이라고 하겠습니다. 파이프라인이 경쟁 파이프라인을 포기했어요. 경쟁 기업은 이게 눈 안과가 되게 어렵거든요. 이게 에프디에이 승인과 이런 게 되게 안 나요. 그래서 best in class, best in class 뭐냐면은 세계 최초를 first in class라고 하고요. 어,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약을 더 보강한 거를 best in class라고 하는데 best in class가 벌써 돼버렸다. 그래서 이 메쉬 치료제 같은 경우는 어, 간질환 치료제인데 이게 지금 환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 기준을 대폭적으로 낮췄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또 모멘텀이 생긴 거죠. 그래서 바이오 주가의 핵심은 어, 계약과 milestone, 즉 현금이 들어오는 흐름이 있어야 된다. 우리가 알테오젠에서 확인을 했죠. 그래서 지금 내년의 호재를 보면은 바로 메쉬 파이프라인이 임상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게 만약에 잘 나오게 되면 새로운 기술 이전에 대한 어, milestone, 즉 기대감이 들고 돈도 들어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과 파이프라인이 올라가면 어, 추가적으로 value가 재평가되는 시총이 더 올라가는 효과를 바로 내년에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실적을 어떻게 되느냐. 자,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매출 삼백억, 영업이익 오십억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매출 구백억, 영업이익 이백오십억. 자, 이때부터 이제 하이라이트인데 왜 시장에 지금 금리 인하나 대표가 지금 이동기 대표님이 어, 지금, 지금은 투자할 때다라고 울부짖는 게 뭐냐면은 바로 이천이십팔 년도만 되면은 컨센에도 아직 안 나온 거죠. 따끈따끈한 뉴스인데 매출 이천오백억에 영업이익 팔백억을 찍으면서 초우량 회사로 뭘 해요? 자, 마징가 제트 변신하는 것 마냥 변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현재 진행된 것만 나온 거고 추가적으로 여기서 더 만약에 어, 기술출과 임상 결과가 잘 나오면 플러스로 더 올라갈 수가 있다고 하는 거니까 지금 주가는 굉장히 싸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보통 피이알 백 배를 주는데 팔백억에 백 배면 얼마예요? 팔 조인데 아까 이게 지금 얼마라 그랬죠? 자, 이 점 오 조니까 지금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룸이 이만큼 남았다고 있는 거를 실적 추정으로도 지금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목표 주가는 얼마에 팔까요? 라고 하는 걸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도에 보수적으로 이십만 원을 보겠고요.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이십육만 원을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이천삼십 년은 삼십오만 원까지도 저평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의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가고 저희가 계속 계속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어, 납득이 가시죠? 그리고 나서 차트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급등한 이후에 오랫동안 횡보를 했고 다시 한번 급등을 해주면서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차트가 이해가 되시겠죠? 우리 올릭스는 보여줄 게 많단 말이에요. 아직 매력이 차고 넘친다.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시장에서 바이오만 강한 게 아니죠. 또 다른 강한 섹터 뭐가 있습니까? 결국은 로봇까지 같이 올라가죠. 왜? 로봇도 미래 성장을 땡겨오는 성장 섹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사실 꾸준하게 올랐기 때문에 어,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후속주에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로봇에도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편안하게 십일월 이십팔일 저번 주 금요일이죠. 하루 전에 자, 여덟 시 오십삼 분에 칠천이백사십구 분께 뉴스를 띄워드렸는데, 자, 어떤 뉴스를 띄워드렸냐. 로봇의 미래는 감속기다. 매출의 사십 퍼센트죠. 에스피지라는 회사가 삼성전자와 엘지전자에 독점으로 납품을 했으니까 요거를 한번 들어가 보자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하게 아홉 시 공사 분에 우리 에스피지 칠천백이십 분께 드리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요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 추천드린 이후에 바로 주가는 급등을 해서 바로 십 퍼센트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한 번에 급등을 한 것이 아니라 계단식으로 올라가면서 편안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스피지를 어, 저희가 추천한 가격에 샀다면 하루에 이십 퍼센트, 오늘도 어, 이 퍼센트 올라서 몇 프로죠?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며칠이죠? 자, 하루 이틀 만에 정확하게 후속주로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 지금 들어오신 분들만 하더라도 이만 오천 분이 넘는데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지금 올릭스에 대한 좋은 정보들, 그 다음에 수익, 그 다음에 후속주까지 가지고 가시면 참 편하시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편하게 좀 안내를 해드리면은 저희는 좀 수익을 어, 확실하게 드리는 걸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공부, 즉 저희가 근거에 의해서 드리는 걸 좋아합니다. 시장은 지금 변동성이 좀 심하잖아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오늘 코스피도 어, 보합으로 끝나고 코스닥도 이렇게 어, 상승으로 끝나갔지만, 자, 코스닥 차트를 보더라도 이게 지금 코스닥 차트인데 이렇게 변동성이 심합니다. 자, 이럴 때는 모든 주식이 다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올라가는 종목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결국은 이렇게 텔레그램으로 함께 하시면 아주 편안한 수익이 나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후속주까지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사 번 전송해 주시고요. 저희, 저희가 절대로 먼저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 편안하게 입장하시면 좋겠습니다. 카톡을 보내는 거는 저희가 이제 프로, 그 프로그램상 카톡은 안 보내줘요. 전송 자체가 안 돼가지고 부득이하게 문자로 전송을 하는 거고요. 영상을 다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댓글을 달아놓습니다. 이렇게 삼, 사천 분 보셔서 수십, 수십 분씩 들어오시고 계신데, 자, 이, 어, 글을 클릭을 하시면은, 어, 바로 전송이 되는데 일 초 만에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자, 댓글 보시면, 어, 좋은 알토란 같은 종목, 어, 우리 올릭스 같은 알토란 종목 종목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 달리잖아요. 그래서 우리 올릭스 가족분들도 어, 참여하셔가지고 꼭 어, 저희랑 같이 알통 같은 수익 보시면서 어, 좋은 연말, 편안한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봉다리가 황금 봉다리를 너무너무 많이 많이 드릴 테니까 꼭 참여하시고 어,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는 봉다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